여러분, 어, 이 일차가 밝았습니다. 아, 아, 너무 지금 피곤해가지고 바로 꿀잠을 자버렸고, 이렇게 아침이 밝았네요. 이렇게 나가보면 와, view 대박 좋죠. 오션뷰. 이제 저희는 대충 이제 씻고 준비하고 밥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또 이제 킬게요. 안녕. 등대가 와, 완전 감성 있는데요. 저기도 한번 가볼게요. 이따가 산책하러. 끝. 저희는 이제 호텔 나와가지고 여기 저기 뭔가 예뻐 보이는 곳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한번 산책하고 밥 먹으러 이동하려고 합니다. 이 야자수 같은 거 너무 예쁘죠? 제주도 이동해볼게요. 저희는 이제 사진 다 찍고 택시 기다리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택시 타고 밥 먹으러 이동해볼게요.
또 방송을 하려고 열심히 노력을 했었고, 어, 근데 제가 사실 이 신인상에 어, 그 제 노래가 참 서준영님의 당돌한 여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약 이백 미터 앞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메뉴판이 있어서 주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우선 김치랑 깍두기가 나오는데 여기 김치가 진짜 맛있습니다. 여기 완전 색깔부터 맛있어 보이죠? 여러분도 한 입. 아... 이렇게 주문한 국수들이 나왔고요. 같이 나눠 먹으려고 합니다. 이거 조금씩 맛있게 먹어볼게요. 일단 와, 진짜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와, 와, 여러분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여기 맛있고 엄청 깔끔하고 완전 담백하고 진짜 강추합니다. 여기 이렇게 김치도 세 번이나 리필해서 다 먹었고요. 완전 싹싹 다 긁어 먹었습니다. 와, 진짜 너무 맛있네요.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여기 강추 강추 강추. 이제 카페로 갑니다. 안녕.
너무 다 정답으로 다 그냥 그, 아, 중국어.
여기 저희가 온 카페 이름은 미르담이라는 카페고, 여기 이렇게 완전 숨겨진 곳에 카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고양이들이 있다 해서 한번 구경하러 가볼게요. 이렇게 예쁘게 잘 꾸며져 있네요. 하고 여기 안에서 이제 주문하는 것 같고, 고양이가 이렇게 앞에 있습니다. 근데 사진으로 봤을 땐 엄청 많았는데 한 마리만 보이네요. 한번 또 들어가서 확인해 볼게요. 음, 무서워, 하지마. 무서워.
Darling, this place is a lover's oasis. Far from the crowd in the city, where flowers for you and you for me alone.
이렇게 주문한 라떼 음료수들이 나왔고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뭐 이렇게 스티커 같은 것도 주시는 것 같아요.
치즈네.
음, 생크림.
아니, 위에 치즈야.
음.
이렇게 동문시장에 도착을 했고 조금 구경하다가 뭐 또 사고 싶은 거 있거나 살 거 있으면 사볼게요. 오, 너무 여기 귀여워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음, 너무 귀엽다. 확실히 제주 느낌 나는 게 많죠. 어, 대박. 근데 사진은 아닐 것 같아요. 이렇게 과일도 있고 귤이랑 뭐 이런 거, 한라봉, 이렇게 갈치, 뭐 옥돔, 물고기들도 많이 있고 이렇게 어. 여기 이렇게 야시장 코너도 왔습니다. 이렇게 야시장 코너가 두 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도 이렇게 좀 옛날에는 약간 대충 만들어진 느낌이었는데 여기도 꽉 찼어요. 지금 사람이 역시 야시장 쪽에 모여있네요. 여기 뭐 주먹밥 같은 거 파는 데가 있어서 주먹밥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있고 한번 저는 연어랑 새우 뭘 먹을지 고민하고 있는데 어, 저는 그럼 새우를 하나 먹어보려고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제 오메기떡 파는 데가 있는데 여기가 맛있어서 또 왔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떡도 샀습니다. 이제 두 번째 야시장 존에 왔습니다. 어, 여기 원래 뭐 만두였나? 그, 그분 있었던 것 같은데 손흥민 닮으신 분, 그분이 없어지신 것 같아요. 뭔가 원래 있었던 것 같은데 거기에 이렇게 야시장 존이 있고 아직 저녁이 아니라 문이 안 연 곳도 이렇게 있습니다. 또 둘러보다가 살 거 있으면 또 사볼게요. 다 사고 이제 그냥 호텔로 이동해서 호텔에서 좀 먹고 쉬다가 뭐 수영을 하든 뭐 쉬든 하고 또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 어.
여기 이제 여기서 이거 크런치 초콜릿 사려고 합니다. 여기 아까 있었는데 여기 입구 쪽에도 완전 또 있습니다. 여기 다 먹어버렸나봐요 이게. 여기 진짜 맛있는데. 숙소 가는 길에 이렇게 예쁜 길이 있네요. 원래 여기 뭐 물이 흐르는 것 같은데 다 말랐어요. 그래도 무지개로 이렇게 예쁘네요. 이렇게 가다 보니까 이렇게 귀여운 토끼들이랑 뭐 이상한 게 있네요. 한번 보고 또 가볼게요. 아, 이게 뭐 해녀랑 뱃사공을 담았다고 하네요. 전혀 그런 건지 몰랐어요. 뒤에 한옥 같은 아주 예쁜 건축물도 있네요. 이렇게 꽃들도 예쁘고 또 이동해 볼게요. 이렇게 제가 사려고 먹-, 산 거랑 제가 먹으려고 산 거랑 이렇게 친구가 먹으려고 산 거 세 개 있고, 또 크림치즈 떡도 사와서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호텔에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먹어볼게요. 세 입에 다 먹는 것 같아요. 새우 하나당 한 입, 한 입, 한 입 이렇게. 이렇게 깎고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솔직히 그냥 그래요. 안에는 그냥 완전 김밥 느낌이고요. 얇게 계란이 한 단 있고 그 위에 이제 토핑 자기가 이제 초이스 하는 것 같고, 안에는 그냥 김밥인데 단무지랑 깻잎이랑 이렇게 들어간 것 같아요. 막 엄청 맛있진 않습니다. 그냥 뭐 그냥 그래요. 이제 사온 크림떡도 먹어볼게요. 지금은 녹차 크림떡 먹을 거고 이따가나 내일 이제 우유 크림떡 먹어볼게요. 일단 제주 녹차 크림떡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한 입 먹어볼게요. 제가 이거 모든 크림떡 맛을 먹어봤는데 일 등이 우도 땅콩인 것 같고 이 등이 그냥 우유, 삼 등이 이 녹차인 것 같아요. 원래 저번에는 녹차 좀 맛있게 먹었었는데 오늘은 막 그렇게 맛있진 않네요. 그냥 딱 녹차 크림떡 맛이에요.
먹고 있는데 이게 크림이 아래쪽에 좀 깔려 있어가지고 아래쪽이 훨씬 더 맛있네요. 방금 첫 입보다. 끝, 끝, 끝. 안 먹으려다가 그냥 다 먹어버리려고요. 배가 좀 출출해가지고 또 먹어볼게요. 이것도 맛있어요. 이거는 이렇게 생겼고 크림이 아까 녹차 거보다 훨씬 많죠. 그리고 엄청 부드럽고 고소합니다. 맛있어요. 여러분도 한 입 드세요. 아슈. 좀 자다가 일어나서 다시 내려가 볼게요. 이게 지금 해가 지고 있어가지고 또 찍 보러 나왔고 한번 구경해 볼게요.